지금 장난하는 걸로 보여? 하시모토에게 반항하는 거야?
너희 모두 연손 발로 차주겠어.
장비 점검 끝났어요.
가서 너희 두목에게 똑똑히 전해.
경기를 지배하는
카네자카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고.
상황 끝냅시다.
자, 반갑습니다. 테오도르는 긴 사거리를 통해 팀을 돕고 씨씨기와 이속 증가로 적을 마무리하는 실험체입니다. 자리만 잘 잡을 수 있다면 supporting 능력이 꽤 좋은데요. 지금부터 테오도르의 무기, 스킬 성능, 캐릭터 활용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테오도르는 저격을 사용합니다. 저격은 느리지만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무기 스킬 또한 적을 먼 거리에서 괴롭히기 좋습니다. 저격의 무기 스킬 저격입니다. 스킬 사용 시 저격 자세를 잡습니다. 한 번 더 사용하면 전방으로 저격 총알을 발사합니다. 굉장히 긴 사거리를 가진 스킬입니다. 사용 시 전방으로 시야가 늘어나고 총알이 지나간 자리에 시야가 보이기 때문에 견제, 시야 확인용으로도 좋고, 마지막 발은 이른 체력 비례로 데미지가 들어가 적을 마무리할 때도 쓰기 좋습니다. 게다가 첫 발에는 고정 효과도 있기 때문에 씨씨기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자, 이제 무기도 봤으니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스킬을 볼 때 스킬 순서대로 보려면 패시브를 먼저 보지만 이번엔 순서를 좀 바꿔서 패시브를 좀 나중에 보고 Q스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오도르의 Q스킬 에너지포입니다. 사용 시 테오도르의 이동 속도가 느려지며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다시 사용하면 전방에 광선을 발사하여 적에게는 데미지를, 아군에게는 힐을 넣습니다. 테오도르의 주력 스킬입니다. 차징할수록 사거리가 늘어나 굉장히 멀리서 타격이 가능하고 범위도 넓은 편이라 적군과 아군을 모두 맞춰 이득을 보기 좋죠. 하지만 알아둬야 할 것이 힐이 한 번에 차는 것이 아니라 일정 시간에 걸쳐 회복하며 차징을 한다고 해서 힐량, 딜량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니 사거리를 늘릴 것이 아니라면 차징을 굳이 안 해도 됩니다. 다음은 E 스킬입니다. E 스킬 스파크탄입니다. 전방에 스킬을 던져 적중한 적을 둔화시키고 표식을 남깁니다. 표식에 있는 적에게 데미지를 주면 적을 속박합니다. 테오도르의 씨씨기입니다. 기본 공격으로도 속박을 터뜨릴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적은 평타로 안전하게 속박시켜도 좋고, 도망가는 적 혹은 멀리 있는 적은 Q스킬로 길게 땡겨 속박시킬 수도 있죠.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스킬입니다. 그런데 스킬 설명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죠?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엔 W입니다. W 증폭 스크린입니다. 테오도르가 지정한 위치에 스크린을 설치합니다. 스크린을 지나간 기본 공격과 Q, E 스킬이 강화됩니다. 먼저 스크린을 지나간 기본 공격과 E 스킬은 대상 주변의 적들에게 추가 확산됩니다. 그리고 Q 스킬은 스크린 중앙에서 Q 레이저가 한 번 더 발사됩니다. 위치를 잘 정해주는 게 중요한 스킬입니다. 이 스크린만 잘 활용해도 기본 공격과 스킬의 위력이 두세 배는 상승하기 때문이죠.
착각할 수도 있는 요소가 있는데 장벽 방향이 이렇게 돼 있더라도 장벽만 통과하면 스킬이 강화되니 위치가 뒤바뀐 벽도 활용해줍시다. 궁극기 R스킬 에너지 필드입니다. 테오도르가 전방으로 에너지 필드를 생성하여 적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에너지 필드 위에서는 아군의 이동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또한 테오도르는 발사 후 과충전 상태가 되어 Q의 차징 속도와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적진으로 다같이 진입할 때 교전을 열기도 좋고 도망가야 할 타이밍에 도주 용도로 길을 열어도 좋죠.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궁극기 발사 방향과 이동 방향이 다르면 이동 속도가 증가하지 않습니다. 이 점 주의해서 사용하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패시브입니다. 패시브 스킬 에너지 프로토콜입니다. 굉장히 효과가 많은 스킬이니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죠. 테오도르가 부시에서 벗어날 때 은신 상태가 되고 보호막을 획득하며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테오도르의 생존기입니다. 교전 중 적이 내 쪽으로 와서 나를 물려고 할 때 부시 속으로 들어가 살아남아도 좋고 적에게 기습적으로 다가가야 할 때 미리 부시에 있다가 튀어나와도 좋죠. 두 번째 효과입니다. 테오도르는 최대 체력 장비 아이템의 효과가 공격 속도로 전환되고 기본 공격을 하면 일반 스킬의 쿨 타임이 감소합니다. 또한 스킬 적중 시 다음 기본 공격의 사거리가 증가합니다. 저격 무기는 기본적으로 공속이 느리지만 이 패시브와 궁극기 공속 증가로 인해 공격 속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또한 사거리 증가로 인해 기본 공격을 때리기도 좋은 상황이 많이 나오죠. 최대한 평타를 많이 때려서 스킬의 쿨 타임을 많이 돌려야 하는데 특히나 Q스킬의 쿨 타임은 W와 E에 비해 대폭 감소하기 때문에 평타를 치면 힐과 딜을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자, 스킬들을 봤으니 스킬 활용들입니다. 먼저 은신의 활용입니다. 패시브의 은신 상태는 다른 행동을 하면 풀리는 은신입니다. 하지만 Q스킬의 경우 부시에서 나오기 전 부시 안에서 차징을 하면서 나오면 은신 상태가 유지되며 차징이 가능합니다. 궁극기까지 같이 활용하면 순간적으로 예상 못한 위치를 잡기 좋아지죠. 장벽 활용입니다. 장벽은 자신이 자리 잡을 곳 바로 앞에 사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적이 장벽을 넘어오게 되면 강화 스킬 활용이 어려워지죠. 하지만 이 장벽을 내 바로 앞에 두면 어디를 때려도 장벽 활용이 좋아지고 또한 장벽 Q에서 나오는 레이저는 내가 맞아도 힐이 되기 때문에 장벽이 가깝다면 여차할 때 장벽을 내가 넘어 힐을 받을 수도 있죠. 그리고 광역 평타를 맞추면 평타 한 대당 Q스킬의 쿨 타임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광역 평타로 얼마나 Q쿨을 줄이느냐가 힐과 딜의 중심입니다. 꼭 장벽 뒤에서 광역 평타를 때려 Q쿨을 줄여주도록 합시다. 광역으로 속박을 할 때 팁이 있습니다. 보통은 더블유이를 사용 후 평타나 Q스킬로 속박을 넣습니다. 하지만 이걸로는 먼 거리에서 순간적으로 속박을 넣기는 어렵죠. 그때는 궁극기를 사용하여 속박을 걸면 속박과 동시에 적에게 다가갈 길을 깔아 아군에게 완벽한 이니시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특히나 도망가는 적에게 효과적이니 먼 거리의 적을 순간적으로 묶어버립시다. 자, 지금까지 테오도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공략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젠지 이터널 리턴 크리에이터 농루트였습니다. 끝.